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 6월 4일이고요. 오늘은 군생으로 멋진 군생들로 이렇게 푸짐하게 군생 세 포트, 그리고 아기자기 귀여운 또 실생 빌로붐, 또 아직 껍질에서 채 깨어나지 않은 트런카튬까지 해서 이렇게 5포트를 3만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오늘도 가성비 있는 구성이니까 마음에 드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딱 한 분께만 판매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5포트를 이제 어떻게 구성되어졌는지 보여드리면요. 동글동글 굉장히 예쁜 트런카튬 종류인데요. 아직 탈피를 채 하지 않아서 아직 2두, 3두 뭐 이렇게 보여지는 것도 있는데 두수가 더 많아질 것 같고요. 트런카튬은 누구나 많이 아는 그런 얼굴이니까 예쁘게 또 탈피하는 것 보시면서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트런카튬이 가고요. 자, 이것은 빌로붐 실생인데, 자, 일단 라인이 빨갛게 두텁게 들어가서 굉장히 이쁘게 잘 자랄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사이즈는 작달막하지만 이것도 굉장히 요 정도 작았던 그 실생들도 금세 무럭무럭 자라서 쑥쑥 자라는 것을 저는 이렇게 확인하게 되었는데, 자, 이것도 굉장히 잔잔했던 그 실생 빌로붐인데요. 벌써 한 달, 두 달, 그 정도 되었는데 이렇게 쑥쑥 잘 자라는 걸 보고선, 아, 그래도 금세 또 작다고 무시할 수가 없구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자, 이렇게 예쁜 실생 빌로붐 같이 따라갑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수가 조금 푸짐하게 담겨져 있는 군생이 세 포트가 가는데요. 자, 이것도 아주 아주 다 대박이라고 보여지는데, 자, 옵코델륨 군생인데 요게 탈피 지금 껍질 때문에 조금 덜 예뻐 보이지만 탈피를 하고 나면은 두수가 훨씬 많아지기 때문에 굉장히 또 얼굴수가 많아져서 그것을 커팅을 하셔도 좋고, 일단 수형 자체가 지금 예쁘니까 그냥 군생으로 키우셔도 아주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요거 제가 큼지막하게 키우려고 지금 10cm 포트에 요렇게 심어 놨는데 아주 대박입니다. 이것도 예쁘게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탈피라서 겉껍질이 말라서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 잘 조금 가늠하기 어렵지만 이렇게 마르기 전 이렇게 얼굴을 보시면 굉장히 라인, 무늬 그런 것이 동글납작하니 예쁘다는 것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피시포름이 얼굴도 닮아 있고요. 이런 모습의 구엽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플라붐이라고 해서 둥글납작한 요게 <clears throat> 또 지금 군생이라서 사이즈가 조금 작아졌지만 얼굴수가 굉장히 많아서 커팅으로 번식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요대로 그냥 키우셔도 얼굴이 또 작은 포트에서 너무 오래 컸기 때문에, 자, 이것도 작은 포트에서 굉장히 오래 컸기 때문에 지금 큰 포트로 제가 그 자리를 옮겨줬는데 요 안에서 또 빡빡하게 자랄 정도로 얼굴도 쑥쑥 커주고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많이 커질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 루이사에라고 하는 그 이름표가 제대로 잘 있는 털 빌로붐 종류인데요. 이것도 두수가 굉장히 많고 윤감도 굉장히 좋으니까 아주 아주 오늘은 푸짐하게 득템하시라고 이렇게 군생을 세 포트나 드려봅니다. 이렇게 군생 얼굴수 이렇게 가늠해 보시고요. 이것도 9cm 포트에 이렇게 심겨져 있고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윤감도 굉장히 좋은 것이니까 예쁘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5포트에 3만원 오늘 소개를 해드리면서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